안정적으로 추가적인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 같은 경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대구남자입니다. 직장을 다니며 투자를 하고 계신 여러분, 실제 직장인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장인이 제2의 부수입을 만드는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모두 담았습니다. 일어나 잠들기 전까지의 모든 투자 일상을 저와 함께 만들어가 보실까요? 직장인 투자자분들 모두 강의에서 만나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정말 많은 직장인 분들께서 제 강의를 수강해 주시고 또 피드백을 해주셨는데요. 직장인분들에게 도움이 될 컨텐츠를 추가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1월에 수강생분들을 대상으로 특별 라이브를 진행할까 합니다. 직장을 오래 다니다가 관두면 받게 되는 퇴직연금을 투자자의 관점으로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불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이 영상을 통해 기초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주로 직장인과 사업주 분들이실 겁니다. 회사에 취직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노후를 위한 연금을 의무적으로라든지 혹은 개인적으로라도 준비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직장인들이 국민연금을 가입하는 것처럼 필수적으로 가입하게 되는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그 퇴직연금을 어떻게 운영하면 조금 더 안전하게 기존에 운영하는 것 대비 괜찮은 수익을 거두면서 내 퇴직연금을 늘릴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퇴직급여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근로자가 퇴직을 하게 되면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퇴직금 제도와 퇴직급여 재원을 퇴직연금 사업자인 은행에 기본적으로 적립을 하는데, 퇴직 시 금융기관에서 퇴직급여를 수령하는 퇴직연금 제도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퇴직연금 제도를 통해서 금융기관의 퇴직급여 재원을 적립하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보통 우리는 급여를 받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부분을 떼갑니다. 아쉽게도요. 국민연금은 2030 세대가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굉장히 불확실한 상황이며, 실제로 저의 부모님 세대들은 현재 2030 세대는 못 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위와 같은 뉴스들이 나오면서 국민연금이 과연 우리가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면서 필수적으로 가입하는 제도인 만큼 그 운용에 대한 의구심도 점점 깊어지고 짙어져 가고 있는데요. 월급 중 일부를 떼가는 것도 굉장히 아까운데 그거를 받지 못하고 뉴스에서는 연기금이 얼마의 돈을 날렸다, 수익이 났다라고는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런 상황을 계속 보면서 우리는 과연 이대로 지켜만 보고 있어야 될까요? 저는 이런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한 사람으로서 내가 직접 운용을 해야지 남에게 못 맡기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퇴직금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우선 확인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DB형이라고 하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제도에 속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종류는 회사의 사장님이 매년 부담한 돈을 금융회사에 적립을 해서 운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연봉 계약을 통해서 정해진 수준의 퇴직급여를 적립을 하고 법에서 정한 최소한의 수준 이상의 퇴직연금을 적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DB 적립금 운용 책임은 회사에 있습니다. 회사가 운용을 잘 해서 수익이 높던지 낮던지 간에 근로자는 사전에 정해진 수준의 퇴직급여를 수령하게 됩니다. 근데 이상한 조건이 한 가지 있는데요. 적립이 얼마나 되었는지 우리가 제대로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하는 것은 회사가 해주지도 않고 금융기관이 해주지도 않아요. 우리 자신이 신청을 하고 체크를 해야 됩니다. 보통 DB형의 경우 퇴직 시 평균 연금과 근속 연수로 계산을 하는데요. 평균 연금 곱하기 근속 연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퇴직 시 평균 임금은 근로기간의 1년에 대한 30일분의 평균 임금을 뜻합니다. 우리가 퇴직을 하게 될 때 평균 임금이 200만 원이고 근속 연수가 4년이라면 200만 원 곱하기 3년은 600만 원이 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을 해볼까요? DB형을 가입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냐면, 나는 무조건 안전한 게 좋고 퇴직연금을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한 회사에서 무조건 나는 뼈를 묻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속 연수가 높아지면 급여도 높아지기 때문에 회사를 오래 다니는 사람일수록 DB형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단 정말 급할 때 우리가 퇴직금에서 중도 인출을 할 수도 없으며 퇴직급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경우 추가 납입도 할 수 없다는 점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맡긴 회사의 사정이 어려워질 경우에, 쉽게 말하면 퇴직금을 맡긴 회사가 망할 경우 100% 중에서 최대 40%까지의 퇴직급여는 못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통 회사와 관계 있는 잘 아시는 지인의 또 지인의 금융권에 맡기는 경우가 상당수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라고 하는 DC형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해당합니다. 사용자가 납입한 부담금이 사전에 확정이 되는 제도인데요. 부담금의 경우 매년 임금 총액의 12분의 1로 확정되어 적립이 됩니다. 사장님이 우리의 퇴직연금 계좌로 매달 정기적으로 적립을 해주는데요. 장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가장 큰 장점이다 단점은 매년 내가 원하는 상품으로 운용을 해서 모든 결과의 책임은 내가 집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첫 해 월급이 300만 원이고요. 2년차 임금이 330만 원, 3년차 임금이 360만 원입니다. 1년차에는 300만 원 나누기 12를 하면 25만 원, 2년차 때 330만 원 나누기 12를 하면 27만 5천 원, 3년차 때는 360만 원 나누기 12를 하면 30만 원, 이런 식으로 연차의 평균 임금에 따라서 나누기 12를 해서 매월 적립을 해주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DC형의 퇴직연금 제도의 경우 회사의 부담금과 본인이 운용한 수익을 더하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최종 퇴직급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굉장히 극명하게 갈리는 퇴직급여 제도인데요. 단점은 우리가 잘못 운용했을 경우에 손실의 책임은 모두 본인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나는 손실이 너무 싫어, 퇴직금 날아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DB형이 조금 더 맞을 수도 있고요. 단 DB형의 경우 우리가 맡긴 금융권의 회사 사정이 어려워질 경우에 못 받을 가능성도 있으니 무조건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통 DC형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손실이 싫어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은행에 3년형, 5년형 적금에 원금 보장형 상품을 주로 가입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 홈페이지를 보면 퇴직금 및 퇴직연금 제도가 잘 비교되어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 퇴직금과 퇴직연금 제도 DC형은 중간 정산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급하게 집을 사야 된다. 단 무주택자에 한합니다. 두 번째, 전세금 및 보증금이 급하게 필요하다. 얘도 무주택자. 그리고 세 번째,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요양을 해야 된다. 혹은 부양 가족이 있는데 돌보기 위해서 요양비가 필요하다. 자, 네 번째, 파산 선고 및 회생 절차 개시가 5년 이내에 결정된 경우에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회사를 다니면 1년, 2년, 3년 다니고 때려치워야지라고 생각을 안 하잖아요. 대부분. 보통 오래 일해야지, 결혼도 하고 애기도 낳고 우리는 그런 걸 원하지 않나요? 그 월급의 일부분을 우리는 퇴직금과 퇴직연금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회사마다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운용을 할 수 있는 DC형이 최근 점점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퇴직연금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퇴직연금을 우리가 직접 운용한다는 가정하에 한 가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바로 펀드로 운용을 할 건지 ETF 매수 매도로 운용을 할 건지에 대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장단점은 명확합니다. 펀드의 경우 가입을 하게 되면 각 증권사가 자산운용사가 알아서 운용을 해주는 대신에 수수료를 지급을 해야 되며, 장점이자 단점은 내가 급하게 퇴직연금을 인출할 상황이 생겼을 때 마침 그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을 때에도 손실을 확정하면서 펀드 환매 후에 일정 기간 뒤에 돈을 수령할 수 있는 복잡한 상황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손실이든 수익이든 운용 수수료는 필수라는 점입니다. 반면에 ETF 매수 매도는 모든 책임은 본인이시게 되지만 ETF도 일정 부분 수수료는 존재를 합니다만 그래도 펀드 대비 저렴한 것은 사실입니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주식형 펀드보다는 주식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ETF 매매 시에 수익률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을 가지고 주식을 한다고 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쉽게 퇴직금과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금을 굉장히 로우 리스크를 가지고 최대한의 하이 리턴을 가져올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퇴직연금을 가지고 펀드를 가입하거나 ETF 매매를 한다고 해서 100% 금액을 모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일정 부분 안전성 자산에 대한 분배를 해야 되는 비율이 철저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큰 리스크가 있다고는 할 수 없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펀드 중 가장 많이 하는 주식형 펀드의 경우를 보더라도 주식의 60% 이상 투자를 하고 나머지 안전형 자산과 같은 곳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100% 주식 몰빵이 아닙니다. 그리고 채권형 펀드가 있습니다. 채권형 펀드의 경우 채권에만 투자를 하는 상품입니다. 주식보다 안전하지만 손실이 나지 않는 투자처는 아닙니다. 주식 대비 원금의 손실 가능성은 적기 때문에 신뢰도가 낮은 경우에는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무조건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수익성은 굉장히 보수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합형 펀드라고 불리는 주식 플러스 채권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사실 혼합형 펀드를 가입하는 것은 전 굉장히 애매한 곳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DC형을 통해서 퇴직연금을 시장 상황에 맞게 스스로 관리하여 안정적으로 추가적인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 같은 경우는 뉴스나 거시경제 상황에서 시장 참여자들의 공포를 느끼는 시점에서 보통 퇴직연금을 이용하여 분할로 모아나가고 있는데요. 어떤 상품을 이용하고 어느 시점에 얼마씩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1월 특별 라이브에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제 강의를 수강 중이시라면 곧 라이브 일정에 대한 문자 안내를 받으실 수 있게 준비 중이며 영상 설명글에 자세한 내용을 남겨놓겠습니다. 강의를 수강하지 않아 라이브를 못 보신다고 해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퇴직연금 내용을 조금 더 깊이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방식대로 퇴직연금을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시라면 퇴직연금에 대해 꼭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장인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